우리 이거 떠나자 우주로 이거 한번 해볼까요? 10월 11일부터 10월 21일까지니까 얼마 안 남았네. 이제 슬슬 해놓긴 해야 되네. 한번 해봅시다. 10월 11일까지 지휘관님이 획득 가능한 니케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콜라보 및 이격 제외. 게임에 접속하여 이벤트를 참여해주세요. 이벤트는 여러 번 참여할 수 있으나 원활한 보상 지급과 수령을 위해 임무를 완료한 계정 한 개당 1회. 그럼 3개가 한 번에 3개 주나? 이벤트 완료하여 획득한 인게임 보상은 메일함에 자동 지급이 됩니다. 단 해당 보상은 지급이 지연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메일함은 30일 동안 보관이 되니까 유의해달라고 하네요. 자, 일단 한번 해봅시다. 첫 탐색 시 모집 티켓 한 개인데? 왜 3개라 적혀있지 앞에는? 한번 해봅시다. 카이시, 스쿼드를 짜야 돼? 오, 카운터스로 갈까? 미인만 있는 미인바스 만들까? 아, 고민되네. 운명에 따른다. 운명에 따른다 뭔데? 이거 못 참는데? 이런 건 참을 수 없어요? 아, 뭐야, 미아라. 팬텀, 시그널, 미아라 뭔데? 다 참을 수 없어요? 라푼젤 나가 돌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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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3번 돌리겠습니다. 한 번 D, 맥스웰, 미란다. 2번 라피, 앨리스. 아, 길로티 나쁘지 않은데? 3번! 아, 은하 짜치는데? 은하 짜치는데 비스켓 소다는 괜찮네. 오케이, 운명을 거스르겠어. 은하 꺼져. <laughs> 은하 꺼지고, 그래, 블랑 같이 가자. 이게 무슨 스쿼드인지 모르겠네. 아무튼 다 좋아. 중력을 뜨고 극히 요동치던 우주선이 이제 고요한 우주적 공간에 떠 있습니다. 니케들은 곧 닥쳐올 마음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휘관이 앞에 있는 건 예측, 변화무쌍한 환경이지만 어떤 선택을 할지 너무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일상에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을지 떠올려 보세요. 때로는 일상에서 했던 작은 선택들이 가장 중요한 답이 될 때가 있으니까요. 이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일주일간의 전투 끝에 드디어 주어진 휴식 시간. 이때 지휘관님은 그러니까 지휘관 입장으로 봐야 되는 거잖아. 그냥 내 입장이 아니라. 그러면은 A지. 나 혼자였으면은 B를 고를 것 같은데 지휘관의 나라면 A가 맞다. 다른 지휘관들과 작전 회의 시간. 이때 지휘관님은 적극적으로 의견을 주고받는다. 일단은 말보다는 듣겠죠? 방주에서 쇼핑을 하던 도중 호객의 적극적인 가게 직원을 만났다. 이때 지휘관님은 부담을 느끼며 혼자 쇼핑을 한다고 거절한다. 전투 계획을 세울 때 지휘관님이 더 선호하는 것은 원칙에 따라 전술을 수립한다. 더 효율적이고 창의적인 전술을 구상한다. 사실 원칙이 최고야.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원칙대로 해놔야지 지휘관이 죽더라도 남이 와서 아, 이 전술을 썼던 이유가 있구나 하고 이해를 하지. 내가 만약에 그렇게 해놨다? 그러면 이제 답이 없어. 자, 미미르 부속 고등학교에 학생을 가르칠 때 지휘관님이 담당하고 싶은 과목은?
지상 전투 실습 위주의 수업. B. 전술 및 총기 이론 수업. 사실 실습도 중요하지만 기본 이론이 중요하다. 방주의 도넛 가게에서 선택하고 싶은 도넛 맛은 늘 먹던 익숙한 맛, 먹어본 적 없는 미지의 맛. 근데 늘 가던 곳이면 솔직히 나는 B. 처음 가는 데면은 그래도 좀 먹어봤던 거를 선택하거든요. 근데 계속 가던 집이면은 오히려 B, 안 가봤던 데면 A, 이런 식. 방주에서 책을 빌릴 때 지휘관님이 더 좋아하는 책은? <laughs> 라푼젤 책 좀 빌려줄래? 사실적이고 직접적인 내용으로 이루어진 역사책, 독특하고 참신한 내용이 가득한 소설책. 솔직히 B가 제일 꿀잼이지. 라노벨도 더 좋고. 잠깐 동안 주어진 휴식 시간에 지휘관님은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고 휴식한다. 지상탈환 후 무엇을 하고 있을지 상상하고 있다. 그냥 아무런 생각 안 할 것 같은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누워있는 게 최고지. 쉬어야지. 쉴 땐 쉬어야 돼요. 방주에서 쇼핑을 할 때 지휘관님은 원료 파악을 하고 가성비를 꼼꼼히 따져서 산다. 딱 봤을 때 마음에 들면 일단 사본다. 오. 근데 B인 것 같아. 진짜 딱 지나가다가 와! 개 예뻐 하면 그냥 거의 그런 거 사는 것 같아. 니케와 상담할 때 지휘관님은 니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분석하는데 중점을 둔다. 니케의 감정을 이해하는데 중점을 둔다. 감정? 감정을 이해해야 돼 내가? 고철덩어리들을? 니케들을 다룰 때 지휘관님의 선택은 객관적이고 공정하고 시시비비를 판단한다. 니케들을 진정시키며 조심스레 이야기를 들어본다. 근데 이렇게 다툴 때는 이 A가 맞아. 무조건 A야. 아니스가 지휘관에게 자기야! 오늘 기분이 안 좋아서 탄산수를 잔뜩 샀어! 라고 말했을 때 지휘관님의 대답은 몇 개 샀어? 혼자 다 마실 수 있어? A였고요. B. 기분이 왜 안 좋아? 근데 사실 기분이 왜 안 좋을까도 궁금하긴 한데 이게 먼저 나오기 전에 왕창 샀으면은 얼마나 샀을까? 가 좀 궁금해요 사실. 맨 처음에 궁금한 건 기분이 왜 안 좋지? 가 궁금한데 그 뒤에 이게 더 궁금해. 탄산수를 몇 개를 샀을까? 유실물을 발견했을 때 지휘관님은 유용한 정보가 있는지 파악한다. 유실물에 얽힌 이야기에 몰입한다. 유용한 정보가 있는지 파악한다. 방주로 가서 보급품을 구매할 때 지휘관님은 구매 주기를 계획하고 미리 리스트를 작성하여 필요 물건만 산다. 그때그때 필요한 물건을 즉흥적으로 산다. 즉 그때그때 필요한 물건을 즉흥적으로 사는 거지. 방주의 행사에서 연설을 맡게 된 지휘관님은 미리미리 꼼꼼히 준비하여 안심이 된다. 임기응변의 상황에 맞게 연설한다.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A라고 생각하거든요. 미리미리 꼼꼼히 준비를 해놔야지 임기응변이 되는 거야. 이게 따로따로 나올 수가 없어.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임기응변이 잘 되는 거고, 임기응변이 잘 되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해놨다고 할 수 있는 거지. 결국에 A야. 지휘관님은 지휘관실 청소를, 아니 애초에 소다를 데려가는데 소다가 해주는 거 아니야? 더럽다 싶을 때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게 낫지. 매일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청소한다? 오우, 너무 별로다. 나는 더럽다 싶을 때 청소 한 번에 몰아서 할래. 분석!
답변해주세요. 오, 이거 크리스탈 엄청 예쁘다. 이게 뭐야? 에? 이게 뭐야? 분석, 보고서 생성 완료. 이번 우주 탐색에서 지휘관님을 포함한 동료들의 모두 N성향입니다. <laughs> 다들 이번 탐색이 전체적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같은 큰 그림을 그리는데 진심이죠. 종종 대화가 산으로 흘러가 현실과는 동떨어진 결론이 난다는 게 문제입니다만, 뭐 모두가 즐겁다고 상관없겠죠? 이게 내 결과에 따라서 이게 움직인 건가? ENFP, ENFJ. 아, 이게 하나하나 정해주는 거구나, 내가. 아, 이게 그래, 아닌데? 네 개 했는데? 왜 네 개지? 모르겠네. 일단 결과 공유. 이렇게 누르면 이제 티켓을 하나 더 주겠죠? 오, 이렇게 누르면은, 아, 이렇게 뜨는구나. 오! 아, 이렇게 티켓처럼 뜨네. 오, 이것도 엄청 예쁘다. 이런 디자인이 엄청 예쁘다. 니케는. 좀 만족스럽네요. 재탐색하면은 이제 다시 구할 수 있고. 자, 여기까지 한번 떠나자 우주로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뭐 MBTI 같은 간편 MBTI인가봐요. 그냥 뭔가 그런 거 볼 수 있는. 뭔가 좀 참신하네. MBTI 지난 지 꽤 됐는데. 그래도 안 해보신 분들은 하시면서 한번 티켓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티켓 몇 장 들어왔는지 확인해볼까? 바로 들어올라나? 2장. 일단은 2장은 들어왔네요. 조금 있다가 3장 들어올 수도 있고. 아, 그렇게 해가지고 총 3장 공유까지 하면은 3장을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여러분. 뭐 그거 유의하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빠롱.